친구들 안녕. 오늘은 클라마티스 만들어 볼 거예요. 진한 보라, 옅은 보라, 양면으로 된 보라색 두 장 가지고 시작할게요. 진한 색을 반 접어서 잘라주세요. 또 잘라주세요. 또 잘라주세요. 반을 접어서 반을 접어서 또 잘라주세요. 이렇게 하면은 몇 장일까요? 이게 하나, 열다섯, 열여섯 장. 여덟 개면은 꽃을 하나 만들 수 있어요. 이 속에 거는 이렇게 자른 거를 한 번 더 잘라줘야 돼요. 자, 이거를 반 잘라 접어서 또 한 번 더 잘라줘야 돼요. 이만하게. 아주 작죠? 이 가운데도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덟 개. 두 장을 자르면 한 개를 만들 수 있어요. 먼저 보라색 진한 거 네 장을 준비해 주세요. 그 다음에 옅은 보라색 네 장을 준비해 주세요. 이렇게 네 장, 네 장. 자, 이렇게 준비물이에요. 이거를 반으로 접어주세요. 펴서 이 가운데 맞춰서 이 선을 접어주세요. 자, 이렇게 접은 다음에 이걸 살짝 접어서 내려주면 요 선이 생겨요. 여기까지 접어서 올려주세요. 자, 이렇게 하면 꽃잎 하나 완성. 이거를 여덟 개를 다 접어주면 돼요. 자, 옅은 보라는 보세요. 진한 쪽으로. 자, 작은 거는 반 접은 다음에 양쪽으로 접어 올려주고, 그 다음에 더 이상 안 접어요. 이게 끝이에요. 자, 이렇게 접어 놓으면 돼요. 자, 내가 원하는 게 뒤로 가도록 놓고 삼각형을 접은 다음에 다 됐어요. 자, 이렇게 한 다음에 뭐가 필요하냐면 풀이 필요해요. 자, 요만한 색종이 아무 색이나 좋아요. 한 장 둥그렇게 풀칠을 해주세요. 한 개를 소리에 맞춰서 붙여주세요. 붙여준 다음에 옅은 거 하나, 진한 거 하나 이렇게 쭉 맞춰주세요.
붙여주고, 자, 조금 간격이 뜨면은 이렇게 맞았죠? 이렇게 맞았으면 이제 나머지를 요 가운데, 색종이 가운데 놓고 사이사이에 하나씩 붙여주세요. 자, 이렇게 서로 맞대게 번갈아서 하나씩 붙여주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붙인 다음에 한번 꼭꼭 눌러주세요. 색종이가 좀 커서 남았어요. 잘라주세요. 자른 다음에 이 남은 색종이 중에 하나를 조그만 네모로 오려주세요. 요만한 네모로 오려주고 이 끝을 한 번씩 접어주세요. 이 가운데에 풀칠을 하고 칠을 하고 붙여주세요. 멋진 클레마티스 꽃이 완성됐어요. 클레마티스 완성. 친구들 너무 쉽죠? 꼭 따라서 해보세요. 친구들 안녕.